어, 어, 많이 나오네. 어, 이렇게, 씨, 차이가, 어, 아, 안 나와. 그래요. 아이씨, 아,
헛솔 솔솔 갑서 옆대래도 베리고 거먹 놈의 차들이 투렁청하게 콕 박아보는 디쭈 말씀.
음, 음, 오씨,
약 1km 앞 시속 80km 단속 구간입니다.
어, 알았어. 음, 뭔데요?
아이고 히어떡한광 대맹생이 뱅뱅 돌아볼켜 휘큰이 돌아보는 디오다기.
해물짬뽕 전문점 우리 갔던 거기 다른 반점.
약 500m 앞 시속 80km 단속 구간입니다.
500m 앞 80km 도름박질하는 차들 단속하는 데난 도를라 그지 마랑 꼬딱꼬딱 천천히 갑서.
아, 해물짬뽕 거라고.
그래?
응,
이야. 야, 주하나.
어,
그, 술방에 보니까 번개하고 있네.
아, 그래?
법동에서.
헛솔 식당
정민동?
아니?
80km 과속 단속하는 디오다.
법동.
법동?
보람 아파트 앞에 뭐 치맥.
아, 그래? 갈까?
어디 하고 있어? 아, 나 화장실.
또 왜 그러냐, 이주환이 또 짬뽕 사준다고 짜장면 사준다더니 갑자기 마음이 변했구만.
아, 진짜 화장실.
아,
화장실하고. 원피스 별로 안 필요. 아, 짜장면 사줘야지. 장도영이 다시. 갖고 왔어?
아이고 히어뜨컴광 대맹생이 뱅뱅 돌아붙여 휘크니 돌아보는 디오다기에.
알잖아, 우리 스타일. 알아 몰라, 이주환이. 우리 스타일 알아 몰라.
약 1km 앞 대화 톨게이트입니다. 요금은 800원입니다. 하이패스 차로는 1, 2차로입니다.
어디로 가?
알잖아, 우리 스타일.
그러니까 우리 스타일 어디로 가야 돼?
법동이 뭐 어디냐 도대체.
그래?
대화동.
그래서 볼까? 이제 예수 늦었네. 아이고, 어디 갔지? 준세 여기 있다. 토파즈? 토파즈 얘기하는 거 아닌데?
그래?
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알잖아, 우리 스타일.
여기.